뭐 너무나 유명한 데죠. 경주 포석정입니다. 포석정. 이게 <clears throat> 논란이 많았죠. 흥청망청 이게 노니는 곳인가 아니면 이게 뭐 제사시설인가 라는 논란이 사실 많았는데, 삼국사기하고 삼국유사에 보면 이게 애매하게 기록이 돼 있어요. 그 포석정을 가장 확실히 증언하는 기록은 견훤 관련 기록입니다. 뭐 견훤이 후백제의 견훤이 쳐들어왔을 때 신라 경애왕이 여기서 흥청망청 비빈들 데리고 술, 술 처마시고 있다가 당했다. 결국 뭐 칼 맞아서 죽었다 이렇게 나오는데, 그것 때문에 후대의 각종 그 포석정을 소재로 한 시라든지 기록을 보면 이곳은 신라의 멸망을 잊게 한 그런 흥청망청하는 장소 이런 식으로 기록이 되어 있는데, 근데 같은 삼국사기 삼국유사 다른 기록들을 보면 여기에서 왕의 행차를 어, 포석정으로 그 왕의 행차를 하니까 여기서 뭐 남산신, 그러니까 이 그 포석정이 있는 데가 남산 기슭인데 남산을 그 관장하는 최고신인 남산신이 나타나서 춤을 추었다 이런 걸로 봐갖고는 이건 당연히 제사시설이죠. 남산신과 관련 있는 뭐 제사라든지 이런 것들이라고 할 수 있는데, 에, 근데 이게 새로운 국면에 접어든 것은 이 포석정이 흥청망청이나 뭐 이런 것과 관련을 해서 새로운 시대에 접어든 것은 사실 화랑새기 때문이에요. 천구백팔십구 년하고 천구백구십오 년에 두 가지 종류가 출현한 그 화랑새기를 보니까 이거는 명백히 제단임, 제당입니다. 제당 중에서도 그 국가의 신라의 종묘에 해당되는 시설이에요. 신라의 종묘는 사실 저 후대의 종묘하고는 조선시대 고려시대 종묘하고는 달리 좀 신라에서는 종묘라고 부를 만한 시설들이 여러 군데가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로 이 포석정이 등장을 하는데, 거기에는 명백히 포석정이 아니고 포석사라고 해서 사당사자를 쓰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그 줄임말로 써서 포석정을, 포석사를 포사라고 해서 했어요. 포는 저 물고기 이름 중에 하나죠. 저렇게 생겨먹은. 그래서 이 포석정은 그 앞으로도 이 신라사와 관련을 해서 굉장히 흥미로운 주제로 계속 남아 있을 것 같습니다.